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코인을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짚어서 말씀드리는 천프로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아무래도 이제 대장이죠. 비트코인 한번 흐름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방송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최근 들어서 다시 이제 9,500만 원까지 찍고 1억 원을 돌파하나 싶었지만 다시 좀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흐름 자체, 전반적인 흐름 자체는 하방으로다가 지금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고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여기를 갖다 다시 상단 돌파를 한 번 더 하게 되면은 이제 원하는 1억 원, 그리고 그 이상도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시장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는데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어서 비트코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인들이 최근 다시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호재로 작용할 만한 이슈가 계속해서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나서 바로 대다수의 코인들이 하락을 멈추고 다시금 이렇게 반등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다만 이제 오늘, 어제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고점에 물린 물량들이 쏟아지면서 소화하는 과정으로 다소 주춤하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호재로 작용한 이슈들 먼저 간단히 살펴보면요. 자, 가장 먼저 말씀드린 대로 트럼프 피격 사건이 있었습니다. 해당 사건 이후에 오히려 총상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당당한 모습으로 나오라고 소리치면서 오히려 여론이 트럼프 당선 쪽으로 무게가 실리는 모습입니다. 다른 대선 후보인 현재 미국 대통령인 바이든에 비해서 비트코인 같은 가상자산의 수혜를 입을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이고요. 해당 사건 이후로 실질적으로 비트코인이 큰 폭의 움직임이 있었다라는 점에서 시장 학습이 이루어졌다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트럼프가 당선이 된 경우 10만에서 20만 달러까지도 비트코인이 상승을 할 수가 있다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고요. 이 전망은 물론 금액대는 조금씩 다르겠지만 전문가들 대부분이 상승을 할 것이다 라는 쪽에 무게가 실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이 시행됨에 따라 예치금 이자를 주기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어떤 코인을 투자하기엔 예치금이 있다 하더라도 이자를 주질 않았는데, 이자가 물론 그렇게 높진 않지만 최대한 높게 해서 제휴은행과 이용 요율에 대한 조율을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러면 가상자산으로 피해를 입을 수 있는 이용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이런 법안이 마련되면서 아무래도 투자자들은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투자를 할 수가 있고, 그러면은 국내에서 역시도 가상자산 시장에 돈이 몰릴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현재 코인 현물 ETF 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전문가와 고래들이 코인의 이런 상승을 예측을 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전문가와 같이 큰 자금을 운용하는 고래들과 같이 투자를 해야지만 큰 돈을 벌 수가 있고, 지금 같은 코인이 바닥을 쳤을 때 다시금 반등이 나올 때가 매수의 기회이고, 매매 타점만 잘 잡는다면 나의 투자금의 사이즈는 충분히 늘어날 수 있는 그런 기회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시 비트코인 차트로 넘어와서요. 지금 현재 흐름이 일단은 하방으로다가 이렇게 박스권 움직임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이 안에서 계속해서 움직임이 나올 것이고, 만약에 이제 내일 하루 더, 오늘 혹은 오늘 밤에 한 번 더 이제 하락이 나오게 되면 하락 추세 어디까지? 8천만 원에서 7,750만 원까지 한 번 더 하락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최소한 이 저점이 앞선 저점보다는 높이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와줘야지만 해당 박스권을 돌파를 할 수가 있다. 그래야지만 1억 원, 많이 가면 1억 5천, 2억까지도 간다라고 좀 전망하는 전문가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9,500만 원을 힘있게 거래량 동반한 상승이 나와줘야 됩니다. 지금 거래량이 전반적으로 약하죠. 네, 모든 투자는 지금 현재의 종목의 흐름을 갖다가 눈으로 익히고 어떤 흐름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지를 알아야지만 명확하게, 아, 그럼 여기서 지지받으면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수가 있겠구나. 그럼 여기에서 부딪힘이 나왔기 때문에 한 번은 더 눌렸다 갈 수 있다라는 점을 꼭 인지하고 보셔야 되고요. 그럼 만약에 7,500만 원을 하단으로다가 이제 돌파하면서 박스권을 이탈하게 되면은 손절가를 꼭 잡고 보셔야겠죠. 이런 손절가, 그리고 상승이 나오면 어디까지 나올지 목표가, 이런 거를 갖다 미리미리 설정을 하고 투자를 하셔야지, 그게 아니라 그냥 감에 의해서 올라갈 거다 올라갈 거다 혹은 뭐 떨어질 거다 떨어질 거다 하게 되면은 조금만 빠져도 손절을 치게 되고, 조금만 올라도 목표가 없이 진행을 하다 보면은 정말 5% 10% 먹고서 나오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게 투자하시면은 손실은 크게 보고 수익은 조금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 만큼 타점을 잡는 것, 그리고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최신 정보를 알려드리는 정보방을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정보방에 뭐 회비를 받는 것도 아니고 100% 무료로 지금 진행 중이니까요. 들어오셔서 도움되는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9965-0309번으로 문자로 적어서 정보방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고급 정보들 받을 수 있는 정보방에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정보방에서 신규 매수가는 물론이고 네, 그리고 추가 매수 방법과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해서 모두 다 알려드리는 방이니까요. 오셔가지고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켓메이커의 평단가 그리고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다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파는지 모두 다 알려드리니까 투자하시기에 굉장히 쉽겠죠. 보통 이제 가장 고민하시는 게 언제 사고 언제 파는지 이 부분이 가장 어려우시잖아요. 이 어려운 점을 정보방에서 100% 무료로다가 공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모두 모두 받아가셔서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들을 영상은 물론이고 이렇게 정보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고 그로 인한 급등 코인들이 속출을 하고 있는데요. 방금 전에 말씀드린 정보방을 보시면 어떤 코인을 추천드렸는지 얼마에 드렸는지 아마 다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저는 절대로 그냥 뭐 영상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미 급등한 코인들을 공략을 해드리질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워낙 고점에서 물리게 되면 급등한 코인들은 고점에 물리게 되면은 큰 낭패를 볼 수가 있죠. 아직 바닥권에서 서서히 이렇게 올라가거나 아니면은 이제서야 추세를 전환하는 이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하기 때문에 상승 초입 구간의 장점이 뭐냐면은 조금 느릴 수는 있겠지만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을 할 수가 있고 위험성이 적다. 위험성이 적다라는 장점이 있겠죠. 자, 그런 정보들을 정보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앞서서 보시면은 언제 사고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매수가와 매도가를 모두 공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유롭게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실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맙게도 이렇게 감사 인사들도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정보방에 모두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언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매수가와 매도가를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구매 가격까지 해서 다 사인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급등하기 전에 바닥권에서 저희가 공개를 해드려서 여러분들 굉장히 편안하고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에게 감사하게도 개인적으로 감사 인사도 많이 주셨는데요. 자, 보시면 니어 프로토콜 제가 앞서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 2월 6일 날짜에 저희가 첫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하다가 중간에 아까 전에 이제 정보방에서 보셨듯이 추가 매수도 한 번쯤 진행을 하고 나서 3월 18일 한 달 조금 넘는 기간 동안 243%라는 정말 경이로운 수익을 안겨드렸거든요. 물론 모두 다 243%라는 수익을 다 드신 건 아닐 거예요. 어떤 분들은 뭐 10%, 어떤 분들은 뭐 50% 이렇게 해서 분할로다가 정리를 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일부 물량들은 끌고 가서 이렇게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가 있었고요. 이 종목뿐만이 아니고 아발란체 역시도 마찬가지로 얼마 42만원 부근에서 진입을 한다. 얼마에 진입을 하고 평단가 얼마다 라고 말씀드렸고 이렇게 답변 주신 분들도 계십니다. 이렇게 정보방에서는 좋은 종목들 저점에서 이제 상승 출발하는 종목들 위주로다가 선별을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앞서 보여드린 니어 프로토콜에 이어서 엄청난 큰 상승을 보였습니다. 115% 수익권에 도달했고 언제 매수를 했냐? 1월 달에 이렇게 저점에, 정말 저점에 매수 진입을 한 이후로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타다가 분할 매도, 분할 매도 진행을 하고 시세 분출이 나오면서 이렇게 15%의 수익에 도달을 했습니다. 물론 요거는 조금 기간이 걸렸습니다. 두 달 조금 안 되게 걸리긴 했지만 두 달에 100% 이상의 이런 수익을 냈다라는 거는 충분히 계좌의 사이즈를 늘릴 수가 있었겠죠. 지금 이렇게 니어 프로토콜과 아발란체 두 종목 모두 다 경이로운 수익을 달성을 했고 100% 이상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저점에 정확하게 시세 분출 전에 매수를 해서 매도를 정확하게 사인을 드리면서 목표가를 드리면서 수익을 기록할 수가 있었는데요. 지금 이런 종목들 역시 받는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위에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9965-0309번으로 정보방 혹은 코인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해당 종목 받아보실 수 있는 정보방 입장 방법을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제가 바라는 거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또 열심히 심혈을 기울여서 이런 좋은 코인들을 갖다가 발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일부터 혹은 오늘 오후라도 당장이라도 해당 코인에 대한 정보를 받고 싶다. 나는 매일매일 이런 수익이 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정보 혹은 시장에 대한 정보를 받으면서 수익을 얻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더 이상 우왕좌왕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시는 게 어려울 수도 있고 아무래도 적응을 해야 되니까 너무 큰 자금으로 하진 마시고요. 기본 운영하시는 자금에 한 20, 30% 운영하시다가 만약에 저랑 했는데 계속해서 수익이 꾸준하게 발생을 하고 진짜 이런 수익들이 발생이 된다 싶으면 그때부터 해서 이제 자금들을 조금씩 늘리면서 진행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위상단에 010-965-0309라고 해서 정보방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에게 곧 무료로 급등할 코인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100% 무료니까요. 바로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